대박!
안녕하세요. 전쌤부동산의 전쌤입니다. 오늘은 인천의 송도에 아파트가 많이 떨어졌었죠. 그런데 다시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더샵 그린스퀘어라고 어, 평수로는 오십 평 아파트예요. 오십여 평 아파트가 어, 감정가가 십사 점 팔억에서 지금 반값인 칠 점 이오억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아파트는 어, 이 층이긴 하지만 이런 그 큰 아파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좀 보면 이천이십일 타경 오이오이삼이고요. 어, 팔월 달에 작년에 나왔어요. 십사 점 팔억으로 감정가가 나왔고 현재 삼월 이십칠일 칠 점 이오억으로 시작이 됩니다. 어, 평수는 전용면적 삼십팔 평이고요. 분양면적으로는 오십 평 아파트예요. 오십 평 아파트. 예, 쭉 내려가서 살펴보면 예, 보증등기일이 이천십사 년이기 때문에 구 년 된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십 년 차가 들어갔죠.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 임차인 현황이 있는데 어차피 대항력이 없고요. 그 다음에 등기부 현황을 보면 말소기준 권리가 예, 농협이죠. 농협이 있고 여기 보시면 예, 삼억 오천팔백 개 가지고 이게 이제 예, 말소기준 등기이기 때문에 이 밑에는 다 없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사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요렇게 앞에가 돼 있고요. 여기 이 층이긴 한데 앞에가, 어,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숲 같은 게 있어가지고 사생활 보호가 어느 정도 돼요. 이 층, 예, 이 층이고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이 층인데 요 앞쪽에 에, 화단 같은 게 있어서 특별히 사람들이 보이진 않아요. 예, 좀 낮다는 거는, 음, 뭐 볼 수 있지만 아무튼 여기 보시면 예, 전자지도로 한번 살펴볼게요. 송도 더샵 그린스퀘어 아파트고요. 어, 지식정보타운역까지는 예, 직선거리로 보시면 예, 칠백 미터 정도 되고요. 어, 그리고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지금 보입니다. 예, 첨단 초등학교가 보이고요. 어, 그리고 예, 나머지 이제 예, 그 네이버 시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시세를 살펴보면 예, 네이버 시세. 자, 시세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세를 살펴보면 네이버 시세는 예, 이렇게도 보시면 되죠. 네이버 시세 정보를 보시면 자, 오십 평인데 지금 오십 평, 예, 제일 큰 평수예요. 전세가 사억이고요. 전세가 사억이고, 그 다음에 매매인데 매매는 현재 나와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면, 실거래가가 최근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죠. 일억에 십삼억 오천에, 예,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 층이기 때문에 십삼억 오천까지는 안 가지만, 어, 지금 가격으로는 칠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싸게 보여지고요. 어, 그리고 요거보다 한 평수, 요거보다 좀 바로 작은, 어, 평, 작은 거를 보시면 사십오 평이에요. 예, 사십오 평인데 사십오 평도 지금 보시면 최저가가 구억 칠천, 저층이죠. 예, 저층 구억 칠천이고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면, 자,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면요. 예, 실거래가가 얼마냐? 최근에 오 층이 십억 육천에 거래가 됐어요. 어, 더 작은 평수가 오천에 십억 육천, 육천이니까 뭐, 이 지금 현재 물건을 봤을 때, 물건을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어, 최소, 최소, 예, 최소, 어, 십억 이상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뭐 한 십일, 이억 정도 되겠죠. 예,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큰 평수가 뭐 사십 층이 이, 그 정도 거래됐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최소 십억 이상, 예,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어, 예, 지금 보시면 사십구 평을 한번 다시 보시면, 자, 전세 매매 전체를 다 볼게요. 보시면 방이, 예, 방이 지금 네 개예요. 구조를 한번 볼게요. 구조 확장형으로 한번 보면, 구조를 딱 보시면, 자, 여기 침실, 현관이 들어오면요. 침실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요. 거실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긴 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구조는 아닌데, 그래도 방이 네 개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 두 개 있는데 굉장히 다용도실도 많고 되게 크다라고 보여지고요. 사진들을 쭉 보시면, 예, 더샵 그린스퀘어. 예, 구 년밖에 안 돼서 아파트가 굉장히 깔끔하고 좋고요. 그걸 더샵 브랜드이기 때문에 괜찮죠. 예, 여기 호갱노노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갱노노로도 살펴보면, 예, 여기 보시면 십삼억 오천이에요. 십삼억 오천이고, 최근에 전세 월세는 좀 낮은 편이죠. 사억 오천인데 십삼억 오천. 예, 그리고 직거래로 다 된 거고, 그 다음에 십이억, 뭐 십일억 사천, 뭐 이렇게 돼 있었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더샵 그린스퀘어, 예, 위성지도를 한번 보시면, 예, 이 물건은 백칠 동이죠. 백칠 동 요거예요. 예, 백칠 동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 호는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사 호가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요 라인인데 여기는 지금 낮긴 한데 여기 보시면 뒤에 이렇게 숲 같은 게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다니지 않은 곳이라 이 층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이 물론 감정가는 좀 높게 잡힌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최소, 어, 일억 오천에서 십이억 정도 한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경매에서 기회는 뭐냐면, 어, 이런 아파트들은 좀, 좀 큰 평수, 큰 평수. 예, 우리가 국평이라면 삼십 평대인데 이거보다 좀 큰 평수고, 그 다음에 좀 낮은 층수가 이제, 예, 경쟁률이 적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예, 조회수도 생각보다 뭐, 어, 이월 이십, 삼월 이십일일, 예, 일곱 명, 다섯 명이긴 한데, 예, 그래도 괜찮은 가격에 낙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잘 공략을 하셔가지고, 어, 해보시면, 음, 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전세부동산이었고요. 어, 또 다른 좋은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